오늘은 친한 형님네 가족과 함께 당일 여행을 왔습니다. 오늘 방문한 이곳은 공기가 맑고 조용한 절입니다.
고성에 있는 문수암이라는 곳에 와봤는데요. 일단 여기 자체가 고지가 굉장히 높습니다. 차를 타고 한참 올라와야 돼요. 하지만 그 올라온 보람이 있을 정도로 절이 굉장히 멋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중요한 게 경치가 정말 끝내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곳을 한번 탐방해보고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올라가는 길목에 다양한 조각들이 놓여져 있었다.
네, 피규어도 있어요. 움직이는 피규어도 있네요.
자세히 보면 100원 동전도 찾을 수 있다.
아이고야, 힘드네요.
계단이 정말 많았지만 이 정도면 낮은 위치의 절이다. 한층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멀리 있는 바닷가가 시야에 들어온다.
네. 와, 불교 석상이 빼곡하게 정말 많이 있습니다. 와, 화려하네요. 이렇게 산꼭대기 있는 게 참 신기합니다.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여기를 지었는지. 기념품 숍인가 보네요. 강아지를 키우는지. 여기 사료가 있네요.
계단에 기념품 숍이 있는 건 쉬었다가란 의미 같았다. 정상에 올라와서 자갈밭을 걷는데 시리얼을 먹는 소리가 난다.
여기가 메인 법당입니다. 공양미를 드릴 수 있는데 5,000원, 10,000원 이렇게 있대요.
앉아있는데 불전함에 시주를 하는 분도 볼 수 있었다. 개성이 강한 캐릭터들이 많이 보이는 포스터다. 형님네 부부는 절을 좋아해서 올 때마다 절을 올린다. 절 뒤편으로 가면 신기한 돌벽이 있다고 한다.
야, 경치는 끝내주는데?
멋진데요?
응, 그지?
네.
아, 부처님 저 안에.
여기 뭐가 있다는 거죠?
응.
있어요?
어? 눈이 어두워가지고 안 보인다. 눈이 침침하네.
없는데요?
저쪽 안쪽에 안 보여? 부처님?
없는데요?
보이십니까?
아니, 아니, 아니. 이 모양인가?
여기에 뭐 부처님이 있다고 하는데 잘 안 보이네요.
아,
요 모양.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세요.
이거 안 같아요.
보살이고 조그만 데는 문수보살이라. 그 신발 입고서 고개 안 돌리고 봐야 되는데 너무 안에 들어가서 안 보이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지만 아쉽게도 그 누구도 찾지 못했다.
어. 공동묘지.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이 고성의 문수암 깔끔하고 참 좋네요. 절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만족스러운 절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경치를 보는 장소로 한번 가볼게요.
부처님 사리가 엄청 나왔나 봐요. 전국에 보면 다 있어.
여기가 이제 부처님 사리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거기를 기념하는 장소네요.
아니, 부처님이.
여기입니다.
아, 그니까.
이 안에 보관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응. 그니까.
그럼 경치를 한번 둘러보면, 이야, 저쪽에 바다까지 다 보이고 저 끝에도 절이 하나 더 있거든요. 좀 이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그림이네요, 그림.
다시 많은 계단을 내려가야 한다. 마지막으로 들려볼 곳은 10분 정도 떨어진 다른 사찰이다.
네, 약사전에 도착했습니다.
약사전이란 몸과 마음의 질병을 고치는 법당입니다. 2층으로 가면 멋진 배경이 있다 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별이 되게 많네.
법당으로 들어갔는데 동자승을 볼 수 있었습니다. 수행하는데 방해가 될 것 같아 조용히 내부만 촬영해봅니다. 이제 반대편으로 오니 거대한 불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 이제 불상의 하단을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스토리를 다 조각을 해놨습니다. 자세히 보면 입체적이고 되게 디테일한 컬러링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이곳의 대망의 장소인 가장 꼭대기에 가볼 생각입니다. 오, 화려하네요. 네, 오늘의 절 탐방 아주 즐겁게 성공했습니다. 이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즐거웠네요. 즐거워.
이번에 우리 신랑 차 타고 가는 반에 못 줬다.